여사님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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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우리가 팔월 십오일 날 전광훈 목사님을 모시고 천만이 다 모입시다!
모입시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코미디언 김정수 정성
차렷! 차렷 한다고 해서 마이크를 그런 식으로 던지면 돼요, 안 돼요? 자, 저도요, 머리를 석 달 전에 빡빡 민 게 이만큼 자랐습니다. 이거 밀어봐야 소용없어요.
삼 부나 이 부나 도낀 개낀 찌째명은 좋은 말할 때 물러가거라.
자, 참 김정수 회장님 보니까 여러분 구구절절 옳죠? 네, 다시 한번 우리 작은 거인에게, 아니 이제 키 키웠어? 십오 센티미터 키워버리면 이 정도 커버리는데 뭐 십오 센티미터 커서 이 정도야, 이 정도. 자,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밥줄 떨어졌습니까?
할렐루야.
우리가 빨리 정권 찾아서 큰 밥줄로 이어줍시다.
밥줄 이어주는 거는 코미디언 김정수 유튜브로 들어오셔서 구독과 좋아요 말로 눌러주시는 게 그게 저의 밥줄입니다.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이야, 참 대단하죠. 요번에 또 더 무서운 사람 하나 올라옵니다. <laughs> 자, 우리 전국 안보 시민단체 공동대표이시고 전 국방대 김충일 교수님을 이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일단 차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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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잡고. 앞에 하시는 분들은 제보다 전부 다 선배라 가지고 제가 마음대로 못합니다. 거의 요분은 말이죠, 저를 아주 그 생도 때부터 기합을 준 사람이라서 무대에 서면 제가 그냥 용서를 안 해요. 심장검사부터 하겠습니다. 어, 또 너무 까불 질러가지고 이거 또 문제 일으키면 안 되죠. 괜찮겠습니까?
괜찮습니다.
봐, 그 당장 구급 구만 팍 받아. 다시 괜찮겠습니까?
괜찮습니다.
예, 시작하세요.
멸공!
생도 때 열번 죽었다. 선배인가 보네. 생도 때 죽었다. 선배.
어, 여기 보니까 많은 그 기자들이 와서 취재하고 있습니다. 하고 보니까 우리 순국 대원님하고 아마 미국에서 온 기자 같은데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여기 모여서 이렇게 부르짖고 있느냐. 그래서 여기가 대한민국의 최고 마지막 민주주의 지키는 최고의 보루이다. 이렇게 소개했다 그럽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하나 또 인터뷰하는 사람들은 보니까 뭐 어디서 왔냐 하니까 바르셀로나에서 왔다고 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제가 마지막 연사라서 쭉 들어보니까 오늘 어, 연사들 알차게 많이 준비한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아시다시피 예, 팔월 십오일 날 여기서 우리가 국민대 하려고 하는데 이재명이 선수 쳐가지고 어, 국민 대통령 뭐 임명식을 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 국민 대통령 그러니까 무슨 생각 들어갑니까? 국민 대통령이 아니니까 그걸 강조하는 거예요, 보니까. 예. 우리 국민 대통령 인정 안 합니다. 우리 어저께 안보단체에서 어, 두 시에 정광훈 티비에서 어, 방송을 했는데 한번 시청하실 분 한번 손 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예, 몇 분 안 되는데. 자, 오늘 끝나고 나면은 한번 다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우리끼리 전부 다 이렇게 전파 전파해서 시청률을 올려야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악을 써더라도 도와주지 않으면 안 돼. 또 나만 보면 안 됩니다. 이것을 자기 지인들에게 계속 퍼날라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어, 저는 이제 마지막 연사이기 때문에 어, 정리하는 정-, 것으로 하겠습니다. 요즘 최근에 보면은 그 순복음교회 그 이영훈 목사, 그 다음에 저기 어디야, 그, 저기 김장환 목사, 뭐 사무실 압수수색 당했다 그러니까 놀래가지고 야 이럴 수 있느냐 이런 것 같은데, 저는 이 사람들 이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아까 우리 연사 중에 우파는 분열해서 망한다는 얘기가 아까 하지 않습니까? 그 독일의 니빌러라는 그런 신학자가 있습니다. 그 사람 쓴 글에 이런 게 있어요. 내가 사회주의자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공산주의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나는 나치스가 아니었기 때문에 나는 방관하고 있었다. 그때 내가 유대인이라고, 나는 또 기독교인이었기 때문에 유대인이 아니라고 또 나를 누가 요청했을 때 나는 뭐, 어, 방관하고 있었다. 그러나 내가 막상 나치스가 나를 잡으러 올 때 나를 도와줄 자가 하나도 없었다는 겁니다. 자, 이영훈 목사, 또 김장환, 정신 바짝 차려. 이번 팔월 십팔 날 나오는 것이 너도 같이 사는 거야. 기독교 문 닫게 생겼어. 저는 오늘 연사님들 그 연사 강렬하게 외치는 걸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는 본질과 비본질을 한번 구별해 봐야 되지 않겠느냐. 우리는 현상을 보면은 때로는 분노합니다. 우리는 부정선거에 분노합니다. 우리는 선관위에 저 부정하고 저 뭐, 뭐라고 그러냐면 선관위 홈페이지 들어가면은 사실은 이렇습니다 라고 국민들에게 거짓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보면은 부정선거, 아 진짜 공정하게 이번에 선거 관련해서 선거를 관리했구나. 이십일 대 총선, 이십이 대 총선, 이십 대 총선이요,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그렇다면은 우리 여 일산에서 삼천 표 몰표 나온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설명할 것이냐? 일체 설명 없어요. 그리고 자유통일당 팔 번 분류함에 왜 그걸 뺐느냐? 이런 것도 언급도 없어. 자기들이 유리한 거. 아, 무슨 저기, 어, 뭐 감시단들 우리 철저히 감시했다. 그리고 뭐 사전투표할 때 씨씨티비도 잘 작동했다. 자기 유리한 것만 얘기하고 있더라 이겁니다. 우리는 분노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헌재 이 없어져야 할 집단, 우리는 이 거룩하게 자색 옷을 입고 헌반재고 재판하고 있는 그런 헌법재판관, 그런 자들 필요 없습니다. 그런 재판관들에서 우리는 분노했습니다. 또한 우리는 언론, 저렇게 큰 건물만 짓고 침묵하는 언론에서 우리는 분노했습니다. 또한 모스탄에 왔을 때 이제 또 팔월 달에 온다는 얘기 있지만은 우리는 자그마한 또 희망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뭐 분명히 트럼프한테는 보고됐으리라 믿습니다만 저는 우리, 우리 집사람도 그런 걱정을 합니다. 혹시 이재명이가 트럼프 만나면은 트럼프가 이재명 대통령으로 인정하는 것이 아니냐. 그런데 다행스럽게 또 우리 그, 어, 이치훈 그 우리 공동대표도 절대 그건 아니다. 또 부정선거는 부정선거대로 분명하게 미국에서는 그 선거감시단들이 조사할 것이다. 위원회를 구성해서 여기 한국에 와서 조사할 것이다. 이런 확신을 가졌기 때문에 저희는 또한 이런 희망을 갖습니다. 그리고 저 안동댐 저수지에서 나온 시신에 대해서 밝혀내지 않겠습니까? 여기 대해서 우리 또 희망을 갖습니다. 이와 같은 현장에 대해서 우리는 때로는 뭐 희망도 갖고 때로는 분노도 하는데 이것은 본질적으로 들어가 보면은 이 모든 것이 영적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이 배후에는 사탄이 있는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 전광훈 목사님께서 저희들에게 교육시켜 줬듯이 종교 집단과 그리고 문화 그리고 정치 집단을 통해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이 대한민국 나라를 멸망시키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본질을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이 영적 전쟁에 우리가 이기기 위해서는 우리는 성경에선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민수기와 에스겔서에서는 조직을 하라! 그러면 살 것이다. 에스겔서 삼십 장에 보면은 붙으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조직에서 각 단체 단체가 연합해서 광화문으로 뭉치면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 단체가 뭉치면은 앞장설 지도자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에게는 다행스럽게 영적 지도자 전광훈 목사님 계십니다. 우리는 전광훈 목사님 건강을 해서 항상 기도해야 될 것으로 믿습니다. 저희가 군생활할 때, 제가 군생활할 때 보병학교에 가면은 이런 구호가 같이 있습니다. 나를 따르라! 따르는 자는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전광훈 목사님을 따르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다 같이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야! 자, 우리 김춘일 교수님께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사실 제가 엄청 혼을 내려고 그랬는데 너무 잘해가지고 혼을 못 냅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합니다. 방금 얘기했듯이 사필 규정은 하나님의 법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죄 지은 놈이 깜빵에 안 가고 죄도 없는 사람이 깜빵에 가는 이런 세상은 하나님이 용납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이 그동안 집회 때마다 보이던 땅콩 세트가 있었는데 어느 날부터 땅콩 하나만 따졌죠. 그죠? 오늘 지나가다 저한테 딱 걸렸습니다. 어차피 지난번에는 땅콩 세트 중에 제가 키 큰 세트부터 먼저 올렸는데 아, 그 작은 세트가 십오 센티미터나 높이고 오는 바람에 어차피 뒤에 나오게 돼 있었어요. 주옥순 대표를 소개합니다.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주옥순! 주옥순! 주옥순!
아, 아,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아, 제가 아, 요즘 오늘 지- 어제까지 십칠 차 여러분 보이시는 저 케이티 앞에서 대한민국을 무너뜨리기 위한 이 이재명 일당들의 삼특검, 여러분 아시죠? 김건희, 윤석열, 채상병. 여러분 이건 특검거리도 아닙니다. 근데 이걸 가지고 지금 정치적으로 저 이재명 저 일당들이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죽이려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 저 케이티 앞에서 저희들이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월수금 이렇게 삼 일을 하는데 여기는 나무 그늘이 있는데 거기는 나무 그늘이 없어요. 완전 땡볕입니다. 사십 도, 사십 도 아스팔트 열기. 그러다 보니까 제가 너무 힘이 들어서 토요일 날 여기 몇 분 빠졌어요. 그런데 이제 거기서 하다가 조금 이 나무 그늘 쪽으로 집회 신고를 다시 해가지고 이제 그늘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간 되시면 월수금 지금 팔월 육일 날 김건희 여사 특검을 지금 저기서 합니다. 아침에 열 시에 김건희 여사가 출두를 한다고 하는데, 어, 여러분, 어, 팔월 육일, 팔월 육일입니다. 아, 아침 아홉 시 반까지 최소한 저기에 이천 명 가까이는 모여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김건희 여사를 단순하게 아, 김건희가 뭐 이 목걸이, 비싼 목걸이 받았네, 다이아 반지 받았네, 백 받았네, 이 차원이 아니고 여러분, 지금 김건희 여사를 죽이려고 하는 이 단순한 이 문제는 바로 윤석열 대통령을 정치 보복을 하기 위한 하나의 술수와 과정입니다. 여러분, 이거를 아셔야 됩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를 약점을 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은 사실 아무런 뭐 죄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채상병 문제, 여기 군인들 계시지만 여러분 군대에서 사고가 나면 그거는 당연히 군대 안에서 해결할 문제지, 그거를 정치적으로 끌고 와서 이렇게 나라를 혼란스럽게 하고 좌파와 천주교 신부들 그리고 이 좌익들이 나와서 대통령을 저렇게까지 한다는 거, 여러분 이거 옳습니까? 잘못됐습니까? 근데 왜 이렇게 소리가 작아? 이 그늘에서 집회하시는 분이 옳습니까? 잘못됐습니까? 백 퍼센트 천 퍼센트 잘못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김건희 여사만 그러면 좋다. 그 사람이 잘못이 있으면 특검을 하되 왜 김건희만 하냐. 지금 여러분 김혜경, 저 김정숙 옷이 몇 불이죠 여러분?
수십 불이 넘습니다. 그게 전부 다 우리 국가에 내는 세금, 그리고 관봉권으로, 관봉권이 뭔지 아시죠? 오만 원짜리 저 한국은행에서 표도 뜯지도 않는 그 돈을 가지고 와서 의상실에서 지불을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여자를 특검해야 맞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러분, 대통령 전용기를 타고 여러분 타지마을 인도로 여행하는 그 여행을 하면서 수억을 썼는 이런 김정숙이를 특검하는 것이 저 특검 민중기 저 사람이 해야 될 역할 아닙니까? 거기에 비해 또 김혜경이는 어떻습니까? 김혜경이는 여러분 지금 현직 저 전과 사범 이재명의 부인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 김혜경은 여러분 법카를 가지고 과일, 세탁소, 제사장 음식, 소고기, 아유 세상에 여러분 법카, 법카 카드로 스시 사먹고 이재명이가 그렇게 싫어하는 일본 샴푸까지 다 사다 바치는 이런 놈들을, 연놈들을 여러분 특검해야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국민의 상식에 맞게 법은 집행돼야 그 법이 국민들에게 설득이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상식에도 맞지 않는 김혜경만 특검하라니 이게 우리 국민들이 정말 상식에 맞다고 생각이 드십니까? 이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김건희 여사가 너무나 억울하게 지금 쉽게 말하자면 스토킹 당하고 있는 거 마찬가지 아닙니까? 김건희 여사 한번 힘내라고 우리가 외쳐줍시다. 김건희 여사 힘내라! 힘내라! 우리 국민이 다 상식에 맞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저 특검, 김건희 특검이 어제 여러분, 아니 윤석열 대통령을 감옥에다 집어넣어놓고 거기서 망신 주기 위해서 여러분 수의 옷 입고 이 수갑 채우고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김건희 특검 저 민중홍이라는 놈이 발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 상식에 맞지 않습니다. 제발 특검들은 정신 차려야. 여러분, 이게 부메랑이, 부메랑이 돼서 반드시 저들에게 돌아간다고 생각하는데 맞습니까?
자, 제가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대한민국 삼특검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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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검, 이 특검은 전 세계가 봐도 웃을 일이고 세계사에서도 이런 일은 없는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힘내라고 한번 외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힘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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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팔월 육일 아침 아홉 시 반까지 저 케이티 앞에 많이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김건희 특검이 부당하다는 것을 우리 국민들이 다 목소리를 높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주옥순 대표에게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팔월 육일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반드시 특검을 저지할 수 있도록 우리 노력합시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 많이 기다렸습니다. 앞으로는 앞쪽에 하는 분들 연설 시간을 최대한 좀 줄여서 젊은이들에게 많은 시간을 줄 수 있도록 해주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애국코드 티비 김병균 군에게 사회를 넘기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어, 어. 자, 이거 도면대 좀 치울게요. 아, 자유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애국 우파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더운데도 불구하고 진짜 그래, 그래도 오늘 그늘이 좀 져가지고 괜찮죠? 자, 여러분 지금 이 광화문 집회 우리 청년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이 플랫폼을 지금까지 유지, 유지시켜 주신 여러분이 바로 우리 애국 선배님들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더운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황금 같은 이 주말에 그 저녁 시간 또 약속이 있으실 텐데도 이 더운, 더위를 뚫고 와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근데 우리 구호를 먼저 하고 갈까요? 구호를 영상 하나 보기 전에 구호를 먼저 하고 가겠습니다. 자, 따라하십시오. 마지막만 따라, 따라하시면 됩니다. 자, 외교왕따 관세 사기 이재명을 탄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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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제 폭망 전과자 수계 이재명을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자, 이제 이 집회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규모가 작지만은 팔일오, 팔일육 광화문 집회를 위하여 그곳을 이어주는 징검다리와 같은 중요한 집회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자, 여러분 팔일오, 팔일육 어, 많은 말을 들으셨을 텐데 아주 중요하게 제가 영상을 준비했어요. 엔지니어님. 자, 팔월 일일 어제죠. 어제 전광훈 목사님께서 예, 영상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영상 끝나고 바로 전광훈 목사님께서 좋아하시는 노래를 바로 듣, 이어서 듣겠습니다. 자, 영상 틀어주세요.
이 지역에는 서울역으로, 그 다음에 어, <clears throat> 인천은 에, 새문안교회 앞으로, 그 다음에 서울은 종각, 종로 이가 종각 앞으로 이쪽으로 총집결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본대회는 어, 그 다음날 토요일 날, 토요일 날, 에, 이 일단은 수도권이 팔월 십오일 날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본대회는 이 전국의 전체가 다 총동원해서 천만 명이 에, 이제 우리가 원래 했던 칠 년 동안 했던 어, 동화면세점 앞으로 전국은 이제 그때는 토요일 날이니까 네. 전체 총동원을 해서, 그래서 수도권에는 팔월 십오일 날은 수도권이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또 수도권과 합쳐서 전국에 뭐 부산, 울산, 경남 뭐 할 것 없이 목포, 순천, 뭐 광주, 그 다음에 전라북도, 충청도, 그 다음에 또 뭐 강릉까지 우리 다, 그, 다 갔잖아요. 강릉까지 다. 네. 예, 다 갔으니까 총 집결해서 이게 국민 저항권으로 끝장을 내야 됩니다.
자, 여러분 보셨죠? 네, 팔일오 때는 서울, 경기, 인천 이렇게 올라오는 겁니다. 그 팔월 십육일 날 전국 집회가 광화문에서 있는 겁니다. 알겠죠? 자, 음악.
기분 좋아 안 좋아? 이때는 노래 한번 부르고 가야 될 거 아니야. 무슨 노래 불러야 돼? 한번 불러볼래? 이야, 오늘같이 기분 좋은 날이 없어. 날씨도 좋고 세상에 인류 역사상 이천 년 역사에 기록이요, 기록. 동의하십니까? 그러면 다 일어나봐요. 일어나봐.
자, 일어나세요.
자, 내 나이가 어때서 한번 해보자 이 말이야. 이때 한번 불러봐야지.
자, 일어나십시오.
이 대통령께서 아마 이 영상 보고 계실 거야. 보고 계시면 아마 기분 더럽게 좋아하실 거라고. 한번 불러보자 이래. 불러보자 이래. 가보자. 가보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야, 야, 내 나이가 어쩌라고.
애국엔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오, 그대만이 나의 첫사랑이야. 광화문이 나의 첫사랑이야. 눈물이 나요. 내 나이가 어때서 애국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 거울 속에 비춰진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쩌라고. 애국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애국하기 딱 좋아요. 애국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만세!
자, 팔일오, 팔일육 천만 혁명을 만들어 봅시다, 여러분! 이 청년 여러분 자주 보셨죠? 몇 살이죠? 자, 열다섯 살 청년에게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은 첫 번째 연사자로 우리 평일에는 열심히 일을 하고 주말에는 무조건 집회에 참석하는 우리 이마섭 청년을 모시겠습니다.
아, 아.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 광화문 동화면세점 앞에 나와주신 우리 애국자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냥 간편하게 얘기를 할게요. 두 달 동안 어떤 미친 녀석이 한 행동을 우리가 생각해보자 라고만 저는 얘기.